해제하는 날. 그 정말 중요한 국까지 대사 아닙니까? 강남에서 술 드시다가 바로 국회로 온 것도 아니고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샤워하고, 그러고 지금 국회에 와서 다시 또 확인하면서 안 들어가고 그다하면서 시간을 보냈다는 거잖아요. 술 드시다가 그때 알아서 집에 가서 샤워하고. 혹시 이렇게 시간 끌고 시장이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데 해명을 한번 해봐 주시. 집에 가까운곳 좋고 그리고 음. 식사 자리에 있던 다른 의원도 똑같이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안 들어가려고 했다는 말씀은 허위 사실입니다. 저기서 말다툼을 하고 있을 때 옆에 누군가가 의원님 담넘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하니까 시끄러 이마 이러면서 말 막았잖아요. 그때는 다른 사람이 신경이 거기다가 넘어서 옆으로 해서 담을 넘어갔거든요. 왜 집에까지 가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너무 여유롭지 않았냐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. 똑같은 이유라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그때 들어오지 않은 민주당 의원 1 7명은 어떤 분들입니까? 아니, 남 얘기하지 말고 본인 얘기를 해 보세요. 아니요. 같은 기준을 적용하셔야죠. 아니 내가 물어본 건 본인 얘기예요. 뭘 마시네. 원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아니, 제가 왜 그랬냐고 물어보고. 저를 도덕적으로 비난하시려는 겁니까? 아니면 어떤 기준을 잡으시는 겁니까? 질문에 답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. 그러니까 뭐, 무엇을 문제 삼는 거예요? 왜 있습니까? 집에 가서 샤워하고 그렇게 여유 있게 했냐? 나라의 운명이 달리. 여유 있게 하지 않았습니다. 즉시 가서 즉시 나왔습니다. 글쎄, 그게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알겠습니다 긴밀하게 민주당 의원 두 분이랑도 소통하고 있었습니다. 네, 계속. 습니다